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프리카 프릭스팀의 페가소스입니다. 어, 지금 시간 새벽 세 시 반입니다. 제가 전날 아프리카 프릭스컵 룬테라 토너먼트 예선을 진행하고 어, 이제 오늘 오후에 있을 본선 준비차 일찍 잠자리에 들었는데요. 어, 핸드폰 알림이 계속 울려가지고 아, 도대체 뭐 일이 있나 하고 이렇게 봤더니 일이 있었어요. 예, 눈이 번쩍 뜨여서 지금 이 시간에 유튜브 영상을 찍을 만큼 대박 소식이 올라왔습니다. 바로 우리가 그토록 바라고 염원하던 레전드 오브 룬테라 정식 발매 소식입니다. 이 정식 발매를 기념해서 시네마틱 영상 또한 멋지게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우선 영상부터 만나보시고 아, 자세한 정식 발매 소식 이어서 브리핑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만나보시죠.
힘을 겨루는 게 전부일 수도 있습니다. 적이 바뀌어도 계획은 언제나 똑같은 거죠. 무기를 휘두르며 전장에 나서고 절대로 항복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오직 승리뿐이니까요. 하지만 그게 전부일까요? 자, 다시 시작해보죠. 새로운 적을 상대하기 위해서는 스스로 적응해야 합니다. 발상의 전환으로 새로운 접근법을 찾아 모든 경우의 수에 대응하는 겁니다. 거의 모든 경우에 한해서 말이죠. 적에게도 계획은 있기 마련입니다. 위대한 계획이죠.
여기 승리와 패배 그 경계에서 새로운 도전이 펼쳐집니다. 내 무기가 아닌 나의 선택이 스스로를 전설로 만들 것입니다.
자, 레전드 오브 룬테라 정식 발매 기념 시네마틱까지 보고 오셨습니다. 아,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이 홈페이지는 레전드 오브 룬테라의 공식 홈페이지고요. 어, 새 소식란에 오늘 오전 두 시에 바로 출시 발표 및 에프에이큐 소식이 올라와 있습니다. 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레전드 오브 룬테라가 피씨와 모바일로 오월 일일에 정식 출시됩니다. 아, 자세한 내용은 아래 에프에이큐에서도 다루겠지만, 어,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콘텐츠 초기화에 없음, 지금까지 획득하거나 구매한 콘텐츠는 모두 유지된다는 점, 어, 가령 파편이라던가 골드, 그리고 탐험 토큰, 이러한 보상들은 모두 유지가 됩니다. 아, 그리고 크로스 플랫폼 플레이 및 계정 부분, 예, 모바일과 피씨 양쪽에서 플레이하고 보상을 받으세요. 뭐 같은 회사 게임이니까 언급을 해도 되겠죠. 최근 가장 핫한 게임 투두 등장, 예, 티에프티하고 같은 메커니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크로스 플랫폼, 피씨와 모바일, 그리고 호환이 된다는 점이 이 레전드 오브 룬테라의 가장 큰 무기가 되겠죠. 베타 시즌 종료와 새로운 랭크 시즌 시작, 예, 아래에서 더 자세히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소식, most important, 백이십 가지가 넘는 카드가 포함된 새로운 세트와 신규 지역이 추가. 아, 최근 옆 동네에서도 열 번째 지역이 등장을 했다고 하는데 우리도 질 수 없듬! 백이십 가지가 넘는 신규 카드, 그리고 새로운 세트와 신규 지역이 추가됩니다. 어, 제가 오피셜로 들은 내용은 아니지만 뭐 루머를 통해서 지금 거의 내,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이제 뭐 예상하는, 어, 신규 지역이 빌지워터, 빌지워터 지역이 나오고 뭐 미스포춘이나, 어, 트페 뭐 이런, 어, 챔피언들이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하고 계시는데요. 어, 저 또한 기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카드와 챔피언은 곧 공개될 예정이며, 어, 출시 이후에도 계속될 거라고 이렇게 소식을 전하고 있습니다. 레전드 오브 룬테라 에스엔에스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홍보가 돼 있네요. 아, 공식 유튜브 그리고 공식 페이스북. 아, 특히 공식 유튜브 같은 경우에는 어, 주로 이제 대회, 공식 대회 영상이라던가 아니면은 발표되는 소식을 한 군데에 모아두고 있어서 보기가 좋고요. 어, 페이스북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핸드폰으로 간단히 이렇게 넘겨가면서 보기 좋은 뭐 카드 뉴스, 용감한, 어, 모험가 이 덱 시리즈들도 이쪽에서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방금 전에 봤던 동영상도 이쪽에 나와 있고요. 또 레전드 오브 룬테라를 이제 막 접하시는 분들 혹은 어, 잘 모르시는 분들께서는 이 게임 소개와 게임 플레이의 그 트레일러 영상을 확인해 보셔도 좋습니다. 자, 이제 에프에이큐인데요. 신규 지역은 어디입니까? 아직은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조금만 더 기다려 주세요. 뭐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빌지워터 지역이 굉장히 유리하다고, 어, 뭐 풀려 있습니다. 자, 새로운 카드 세트는 언제 사용할 수 있나요? 새로운 팩이라고 표현하겠습니다. 새로운 팩은 피씨 버전 기준 일 점 영 패치와 함께 오는 사월 이십구일 오전 두 시, 그러니까 새벽 두 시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카드와 챔피언은 곧 공개되며 협력 개발사들에게 데이터를 전달하는 사월 이십팔일까지 이어집니다. 어, 즐겨 찾는 커뮤니티나 앱을 통해서 전체 카드를 확인하세요. 뭐 요 부분 같은 경우에는, 어, 하스스톤이 이제 카드 공개를 순차적으로 매일매일 뭐 하나 둘 이렇게 오픈을 하는데 뭐 그런 느낌으로, 어, 오픈을 한다는 얘기겠죠. 자, 모바일 버전은 언제 플레이할 수 있죠? 피씨로 일 점 영 패치를 출시한 후 플레이스토어와 앱스토어에 등록할 계획입니다. 아, 지역에 따라 사에서 사십팔 시간 정도 지연될 수 있습니다. 오월 일일에는 모든 지역의 모바일 버전이 정식 출시됩니다. 아, 우리가, 어, 작년 close beta, 아, 시월에 시작했던 close beta부터 무려 육 개월 동안 이 레전드 오브 룬테라의 정식 서비스를 학수고대하면서 기다렸죠. 사에서 사십팔 시간은 아무렇지 않습니다. 특히 오월 일일에는 모든 지역에 모바일 버전이 정식 출시된다고 하니까 이제 한 달도 안 남았거든요. 아, 너무나 기대가 됩니다. 모바일 버전용 계정은 어떻게 다릅니까? 예, 모바일 버전으로 플레이할 때 라이엇 계정이 필요하진 않지만 기존 라이엇 계정을 사용하시거나 없다면 새로 생성하시기를 권합니다. 아, 크로스 플랫폼 플레이나 피씨 및 모바일에서 진행 상황을 공유하려면 라이엇 계정이 필요합니다. 이 라이엇 계정이 아니라면 어, 혹-, 혹여나 뭐 문제가 생겨서 계정을 복구해야 될 때도, 어, 불가능할 수 있다는 점. 만약 라이엇 계정이 없다면 처음 로그인 화면에서 구글 플레이 또는 앱스토어 계정으로, 어, 로그인해서 이 설정에서 또 이렇게 유입이 될 수 있도록 어, 그 링크를 걸어주는 형태로 아마 올라갈 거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앱 자체가 각 그 디바이스마다 뭐 안드로이드 기종은 이제 구글 플레이, 그 다음에 뭐 아이폰 같은 경우에는 앱스토어 이런 쪽으로 이렇게 그 받는 프로그램 창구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의 또 우회적인 루트도 뭐 준비하는 것 같습니다. 자, 레전드 오브 룬테라를 구동하는데 필요한 최소 사양과 오에스는 무엇인가요? 이렇게 중요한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그냥 넘어갈게요. 근데 역시나 이제 모바일 버전은 조금 살펴봐야 될 만한 게 어, iOS, 그러니까 애플 같은 경우에는 이제 iOS 나인부터 가능하고 안드로이드 같은 경우에는 오에스 오 점 영 버전부터 쓸 수 있다고 합니다. 어, 지원되는 언어와 정식 출시 지역이 궁금합니다. 레전드 오브 룬테라는 영어, 그리고 대한민국 한국어, 일본어, 프랑스어, 이탈리아어, 독일어, 스페인어, 포르투갈어, 어, 기타 등등. 이제 정식 출시에 맞춰서는 어, 중국어 번체와 터키어, 러시아어까지 추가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이 즐기고 있는 이 시기, 오픈 베타 시기, 베타 보상이 있나요? 베타에 참여하고 정식 출시에 함께 해주시는 모든 분께 오월 팔일 어버이날 오후 네 시까지 로그인할 때 꾼빛 포로 단짝이가 계정으로 지급됩니다. 예, 보상은 다음날 지급되며 이십사 시간 내에 수집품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월 팔일 날, 어, 네 시 이후에 사십팔 시간 안에 받아볼 수 있다는 내용이고요. 역시나 이런 그 기간 보상이라고 해야 될까요? 뭐 인장이라던가 기타 뭐 전설이 단짝이 이런 보상은 라이엇이 항상, 어, 유저들을 위해서 챙겨주는 듯한 마음을 받습니다. 랭크 초기화는 어떻게 진행됩니까? 특히 저 같은 그 대회 위주의, 어, 프로 플레이어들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이 되게, 어, 중요하고 또 당연히 또 우리 대한민국 프로게이머, 어, 지망생들, 어, 우리 또 유망주 분들께서도 다, 랭크를 상승시키기를 원하실 테니까 그런 부분들 중요하죠. 랭크 초기화는 이제 베타 되면서 바로 적용이 되고, 아, 베, 아, 베타가 끝나고 나서, 그러니까 오픈 베타 이제 끝나고 정식 출시되면서 바로 적용이 되고, 죄송합니다. 말이 잠깐 헷갈렸네요. 아, 팔백 점이 내려가는 마스터, 이제 엘피라고 해서 이 경험치죠. 그래서 이제 마스터에서 팔백이 다운된다고 하면은 플래티넘 사 정도로 아마 배치를 받을 것 같고요. 어, 구간 강등이라고 할까요? 플레에서 골드로, 뭐 골드에서 실버로 이렇게 강등당하는 내용은 포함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역시나 이 룬테라 같은 경우에는 티어 올리기에 좋은 게임이다. 한마디로 티어로, 어, 허세 부릴 수 있는 게임이다 <laughs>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두 달간의 시즌을 진행한 후에 랭크 보상이 지급됩니다. 자, 이 내용이란 것은 이 랭크 주기가 두 달에 한 번꼴로 리셋된다는 얘기겠죠. 베타가 끝난 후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모바일 버전과 새로운 카드 추가라는 의미 외에도 정식 출시는 레전드 오브 룬테라의 핵심적인 게임 플레이와 진척도 시스템이 개선되어 더 많은 플레이어를 만날 준비가 됐다는 뜻입니다. 콘텐츠를 늘리고 신규 요소를 추가하며 새로운 플레이어들을 맞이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이 주 간격으로 정기 업데이트와 한 달에 한 번 밸런스 조정 또한 진행할 예정입니다. 출시 이후 이천이십 년도 전체 계획에 관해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딜런 버크너 커뮤니케이션 리드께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이제 룬테라의 정식 출시, 뭐 오픈 베타 도르라는 오명을 안고 있었는데 한 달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 우리 룬테라 즐기는 많은 아, 플레이어 여러분들 조금만 기다립시다. 그때까지는 어, 아직 티어 못 올리신 분들은 본인의 목표 티어까지 아, 순항하시기를 바라면서, 저희 아프리카 프릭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영상 올라가고 그날 오후겠죠. 일요일 오후 일곱 시부터 아프리카 프릭스컵 룬테라 토너먼트를 진행을 하고요. 아프리카tv 페가소스 채널에서 어, 수준 높은 경기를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준비 많이 한 만큼 여러분들도 꼭 어, 라이브 방송 시청 부탁을 드리면서 계속해서 룬테라 어, 확장에 조금이나마 기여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페가소스였습니다. Thank you!